안녕하세요. 계잘남입니다. 개그 잘하는 남자 약자 아니고요. 계측기 잘 알려주는 남자의 약자 계잘남입니다. 얼마 전에 저희가 그 계잘남 얘기를 하면서 저희 그 친구 조카한테 얘기를 했더니 계잘남 뜻을 자기가 알아맞혀 보겠다고 하면서 개그 잘하는 남자라고 하지 뭐예요? 오늘 얘기할 제품은 그라프텍에 출시되는 지엘 백이라는 제품을 저희가 이제 소개를 해드릴 건데요. 어, 그라프텍은 보통 지엘 이사공, 지엘 팔사공이 주력 제품으로 가는데 이렇게 담배깡만한 이런 지엘 백이라는 제품도 존재한다는 사실 여러분 잘 모르셨죠? 이 컨셉은 음, 소형 데이터로거고요. 여기에 뭐 그래프 정보까지 볼 수 있진 않지만 이렇게 뭐 온도, 습도를 이제 볼 수 있는 디지털 수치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일단은 이 제품은 그 조그맣게 나오면서 여러 가지의 이런 모듈, 센서들을 연결을 해서 짜잔, 그냥 성격이 다 다르거든요. 그래서 이 제품으로 어떤 걸 할 수 있냐면은 기본적으로 이제 온도, 습도, 전압, 전류, 가속도, 진동까지 잴 수 있고요. 얘는 이제 그 가속도랑 온도까지, 그리고 여기 CO2, 이산화탄소, 그 다음에 지금 여기에는 없지만 뭐 UV 센서, 써미스터, 써미스터도 이제 온도의 한 가지죠. AC 전류까지 한 이제 아홉 가지 정도의 그 종류를 선택해서 내가 측정하고자 하는 것들을 연결해서 사용하실 수가 있는 컨셉입니다. 기본적으로 이렇게 조그만 크기고요. 이렇게 빼서 빼서 내가 쓰고자 하는 센서를 치면은 기다려주세요 나오고 얘를 인식을 해서 측정을 하게 되는 원리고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지엘백사 브이티라는 제품으로 여기 터미널 단자 보이시죠? 여기다가 전압 전류를 받으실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온도 서모코플을 연결하면 이제 온도 데이터까지 받을 수 있어서 이렇게 다채널로 구성하시게 되면은 한번 가격대는 한 오십만 원, 육십만 원대 정도로 굉장히 저렴한 제품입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제 그 무선이 가능한 타입이 있고 유선이 가능한 타입이 있는데, 무선으로 한다고 하면 이제 와이파이 통신으로 해서 뭔가 피씨로 데이터를 무선으로 날려주거나 다른 방안으로 또 활용할 수 있는 부분이 무궁무진하겠죠. 그리고 또 어떤 모듈 같은 경우에는 센서를 두 개까지 연결을 할 수가 있어요. 본체는 이제 하나에 이제 그 센서는 두 가지를 연결해서 이제 온습도랑 조도, 이산화탄소 이 세 가지의 센서를 결합을 해가지고 각각 두 개씩, 뭐 조도랑 이산화탄소 두 개를 쓸 수도 있겠고, 이산화탄소랑 뭐 온습도를 같이 볼 수도 있고, 이렇게 이제 세 가지 센서를 최대 두 개까지 연결해서 한 번에 두 개가 연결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소프트웨어도 무상으로 제공되기 때문에 뭐 피씨랑 연결을 하서, 하셔서 정밀하게 그런 간편하게 데이터들을 저장을 하실 수도 있고요. 그리고 이제 에이씨 전류도 이제 받을 수가 있어서요. 에이씨 전류를 뭐 오십 암페어, 백 암페어, 이백 암페어 이렇게 라인업이 나오는데, 이렇게 클램프 미터처럼 이제 후크메타를 이렇게 걸어서 에이씨 전류를 측정하실 수도 있고, 아무리 이렇게 구성을 하셔도 제품 단가가 백만 원을 넘지 않는 굉장히 저렴한 제품이고요. 저희 뭐 온라인 쇼핑몰에서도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는 제품이고, 그냥 내가 측정하고자 하는 그런 물리량을 생각해서 모듈을 추가 추가해서 주문만 하게 되면은 손쉽게 이렇게 구성이 가능한 정말 간편하고 저렴한 제품이 아닐 수 없겠습니다. 이 GRAPHTEC 지엘백으로 할 수 있는 어플리케이션들은 상당히 많은데요. 뭐 그냥 기본적으로 이 온습도 모듈을 장착을 해서 뭐 창고에 온습도를 관리한다든지, 창고에다가 이런 제품들을 설치를 해놓고 실제로 이게 몇 도고 몇 습도가 어떻게 되지 라는 거는 뭐 핸드폰으로도 이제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집에서 아, 내 창고에 지금 온습도가 어떻게 되지 이런 것들을 이제 관리할 수가 있는 거죠. 이런 온습도를 관리하는 그런 어플리케이션은 뭐 창고가 될 수도 있고, 뭐 미술관이 될 수도 있고, 뭐 이런 축사가 될 수도 있고, 활용할 수 있는 방안은 상당히 많이 있겠죠. 저희 스마트팜이죠. 스마트팜이라 그러는데 이제 그 비닐하우스가 있고, 뭐 거기서 온도, 조도, 습도, 뭐 이산화탄소 이런 것들을 통합적으로 이제 관리를 해서 내가 지금 키우고 있는 이런 작물들이 잘 자랄 수 있는 환경이 구축되어 있는지, 그리고 이런 그 작물들은 습도를 어느 정도 넘기지 않아야 되는데 이렇게 넘어갈 때 내가 알람을 받고 싶다, 이런 것들로 다 너무나 손쉽게 적용이 가능한 부분들이고요. 그리고 뭐 이런 가속도 센서를 연결을 해놓는다고 하면은 저희 트럭에서 뭔가 이런 제품들을 이제 운송할 때 이런 진동을 받-, 얼마나 받는지, 이런 그 진동에 민감한 제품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제품들 같은 경우는 진동을 최소화해서 이게 정말 무진동 트럭이 맞는지 이런 것들을 테스트를 하실 수도 있고요. 뭐 냉동 트럭의 뭐 온습도 관리, 트럭마다 이제 이런 것들을 다 설치를 해서 이런 냉동 트럭에서 트럭 내 이제 온습도가 적당히 이제 유지되고 있는지 확인을 하실 수도 있고요. 온도나 전압, 전류 이런 것들을 이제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뭐 에어컨의 온도하고 전력량을 뭐 동시에 또 측정하실 수도 있고, 이런 뭐 주택의 뭐 이런 태양열의 뭐 전압을 받는다든지 이런 무궁무진한 그런 어플리케이션들을 적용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아까 저희가 말씀드린 그 아홉 가지의 물리량들을 손쉽게 측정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이제 저렴한 구성으로 해서 내가 이제 그 시중에 이런 것들을 구축을 하고 싶은데 이런 데이터로거들이 이제 비싸서 부담되시는 분들, 저렴한 이런 뿌띠로거를 활용하셔서 측정하시고자 하시는 것들을 부담 없이 측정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계측기 잘 알려주는 남자 계잘남티비의 박팀장이었습니다. 다음에 더 재밌는 제품으로 만나요. 구독, 좋아요 부탁해요.